안녕하세요. 1분 닥터 메이성형외과 원장 허정입니다. 오늘은 이미 수술 흉터가 있는데 재수술로 흉터가 커지지 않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수술했던 흉터와 100% 일치하도록 새로 절개를 한다면 흉이 추가되지는 않겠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아주 힘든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수술하는 의사는 최대한 이전의 흉터와 가깝게 새로운 흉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. 하지만 100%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흉터가 발생하는 걸 막을 수는 없겠죠. 결국은 비주에 흉터가 보이게 되는 것이므로 수술 후에 봉합할 때는 세심하게 봉합을 해서 흉터를 최소화시켜 놓는 게 좋겠습니다. 하지만 불가피하게 연골 조작을 하기 힘든 경우에 이전에 절개선을 따르지 않고 새로운 절개선을 만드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수술 후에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흉터 제거술 같은 것들을 통해서 흉터를 최소화시킬 수 있겠습니다. 1분 완성, 1분 닥터 허정 원장이었습니다.
예뻐지고 싶어? 바비톡에게 물어봐. 뷰티는 바비톡.